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로벌메이트의 이룡 이민 법무사입니다. 이민성에서 기존 예고했듯이 졸업생비자 Graduate Work Stream의 직업 지정 요건과 기술심사 요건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면제가 되는 법이 법제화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여기 보이시는 법이 법을 바꾸는 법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근데 요 그 졸업생 비자의 어, 요건에 대한 면제에 대한 어, 법을 바꾼 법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 일 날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서 보시면은 면제가 되는 시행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은 변경된 것으로 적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적용되는 부분들은 어떤 것들이 변경되냐라는 건 밑에 나와 있습니다. 어, paragraph K가 어, 적용이 안 된대요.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요 밑에 것이 도달하는 시기가 되면 paragraph K가 어, 적용이 안 된다고 적혀 있는데요. Paragraph K는 뭐냐면은 졸업생 비자 Graduate Work Stream을 신청하는 사람은 노, 직업을 nomination, 어, 나는 이 직업이에요 라고 nomination을 하, 해야 되는 요건이 있어요. 그 요건이 적용이 안 된다는 거죠. 언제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어. 근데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은 어, 요런 경우에는 minister가 만약에 기간을 정하면은 그 기간, 어, 끝나는 기간이 그 기간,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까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까지 이 변경이 유효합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즉, 요, 요, 요 clause를 넣은 이유, 이유를 좀 한번 상상을 해보면은, 만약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이후에, 이후의 날짜로 지정을 한다면, 언제 minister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후, 즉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보다 더 멀리도 지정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변경에 대한 연장 가능성도 이렇게 열어두었다는 거 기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변경이 있는데요. 요 밑에 변경은 sub clause 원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요 요건에 충족하는 사람은, 요 요건 뭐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종료되는 시점까지 졸업생 비자를 신청하는 사람이라고 생각, 이걸 하시면 되고요. 어떤 요건이냐면 nominated occupation, 아까 직업을 지정해야 된다고 했죠. 그 직업과 관련된 학위를 해야 됩니다라는 요건이 없어진대요. 이해 가시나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아까 칠월 일일부터 종료되는 시점까지 졸업생 비자를 신청하는 사람은 또 요 요건이 적용이 안 된대요. 어떤 요건이냐면요. 어, 기술심사를 접수를 해야 됐거든요. 근데 기술심사를 접수를 하지 않아도 칠월 일일부터 신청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기술심사 요-, 접수 요건을 면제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요 칠월 일일부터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기술심사 통과 요건도 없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지만 결국적으로는 어, nominated occupation이라는 게 없어지고 칠월 일일부터 그리고 기술심사 요건이 없어진다라는 어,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나요? 자, 그런데 그 다른 조건들은 이제 변경이 안 돼요. 그래서 그 다른 조건 뭐가 있었죠? 영어 요건, 그죠? 그래서 아이엘츠 육 점 영, overall 육 점 영, 그리고 each 오 점 영 이상 맞아야 되는 거는 요건이 유효합니다. 계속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시면은 요건 중에 요런 요건이 있어요. Australian Study Requirement를 맞춰야 돼요. Australian Study Requirement를 맞춰야 됩니다. 그러면 이 우리가 뭐 줄여서 에이에스알이라고 하는데 이 에이에스알은 무엇이냐? 뭐 한 개가 됐든 두 개가 됐든 degree, diploma, trade qualification을 아래와 같은 기준으로 통과를 했어야 됩니다라는 거죠. 공부를 했어야 됩니다. 첫 번째로 registered course여야 됩니다. 이 의미는 CRI 코스, 즉 학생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코스가 있거든요. 그거에 등록이 돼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 아마 공부하시는 건 거의 대부분 그 코스일 거예요. 자, 그리고 조금 공부를 열심히 해서 어, 졸업을 일찍 할 수 있죠. 아무리 졸업이 빨 또는 어, 전에 공부했던 거나 아니면 크레딧을 받아서 좀 학업 기간을 좀 줄일 수 있어요. 아무리 줄인다고 해도 십육 개월은 호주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코스들을 위해서. 어떤 거? Degree, diploma, 어, trade qualification을. 그리고 어, 이 년 academic year study를 어, 그 공부를 한 result로 이 degree나 diploma, trade qualification을 취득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CRI 코스라는 것에 그 코스가 구십이 주가 걸립니다. 구십이 주 이상이 걸립니다라고 등록이 돼 있어야 된다는 의미로 그냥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영어로 교육하는 코스여야 되고요. 일부 어, 학생 비자가 가능하지만 다른 나라 언어로 교육하는 게 있어요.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Australia Study Requirement에서 얘기하는 degree, diploma, trade qualification에 포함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부할 수 있는 컨디션이 있는 비자를 갖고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남편이 이제는 학생 비자고 아내가 student dependent 비자인데 혹시 student dependent 비자는 몇 개월 이상 공부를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어기고 공부를 했다면 이 요건에 포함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degree가 뭐예요? Diploma가 뭐예요? 그리고 trade qualification 뭐예요? 이 구십이 주라는 것에 산입이 되는 degree, diploma, 그리고 trade qualification이 뭐예요? 라는 게 질문될 수 있는데요. Degree는 박사학위, 학사학위, 석사학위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Diploma의 뜻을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diploma, 그리고 advanced diploma, associate degree 이런 것들이 그 분야와 관계없이 어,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문제가 되는 거는 trade qualification, qualification이 뭐냐라는 건데요. Trade qualification은 일단 apprentice나 trading contract에 끝내는 요건으로 학위를 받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Certificate 포 또는 Certificate 쓰리, 그러니까 Certificate 쓰리 이상의 학위인데 이 ANZSCO라는 어, 직업 분류 체계에서 Major Group 쓰리를 위한 공부여, 공부였어야 된다라는 요건이 있습니다. 자, ANZSCO Major Group 쓰리라는 거는 어떤 기술 직업들이냐? Technicians and Trade Workers라고 써 있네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분야의 직업들과 그리고 직업들을 위한 Certificate 쓰리 또는 Certificate 포 과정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공부하셨던 과정이 아니면 공부하셔야 될 과정이 Certificate 쓰리나 포인데 여기 있는 occupation과 관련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그것은 trade qualification으로 인정이 되지 않고 그것은 Australian Study Requirement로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졸업생 비자의 Australian Study Requirement 계산에 산입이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공부하셔야 될 아니면 공부하고 있고 있던 과정들이 이 Australian Study Requirement에 포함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향후에 졸업생 비자를 신청할 수 있냐 없냐라는 것들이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애매하거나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면은 어, 전문가 좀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여기 법을 바꾸는 법을 좀 보, 다시 보면요. 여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은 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 일부터 시행을 하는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 일 이전에 만약에 이민성 장관이 어 끝나는 날짜를 언제로 할 거예요 라고 정해준다면 그 날짜가 끝난 날짜.
그렇 정해주지 않는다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 일 끝나는 거죠. 아까 잠깐 언급했듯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 일 이후에 이 변경이 끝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의미는 뭐냐면은 만약에 minister가 판단을 해서 이 결국은 이런 변경들은 호주의 기술 인력 그리고 인력이 부족해서 이렇게 좀 면제를 해주고 봐주는 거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그 유예 기간이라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근데 그 유예 기간을 늘릴 수도 있다. 호주 상황에 따라서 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 호주에서 공부를 계획을 하신다면은 이 점도 염두를 좀 해 두셔서 어? 내가 호주에서 공부를 해서 Australian requirement를 맞추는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 일이 넘어갈 것 같아 라고 해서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혹시나 minister가 그 유예 기간을 연장할 수도 있으니 Australian requirement에 맞출 수 있는 코스를 설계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학업 후에 졸업생 비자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높일 수 있다. 물론 정해진 건 아닙니다. 근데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하시는 게 좋겠죠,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저와 같은 이민 법무사랑 좀 상의를 하셔서 결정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요약드리면 Australian Study Requirement와 영어 점수 기준만 충족하면 졸업생 비자 Graduate Work Stream을 칠월 일 일부터 신청할 수 있다. 그리고 Australian Study Requirement는 이 년 이상 학업을 호주에서 영어로 하는 것인데요. 학사, 석사와 같은 degree, 그리고 diploma, 그리고 trade qualification으로 충족할 수 있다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trade qualification은 Certificate 쓰리 또는 사 중 기술 직업 ANZSCO 그룹 쓰리를 위한 학위만 인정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 일까지만 이 면제들이 가능하나 연장 가능성도 열어두었으니 학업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계획 중이신 분들은 꼭 챙기셔서 졸업생 비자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글로벌메이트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